예, 안녕하세요. B1입니다. 돗칸배틀 글판 시간 읽어보도록 하죠. 아, 요즘에 바빠가지고 생방 할 시간 도저히 안 나네요. 생방 많이 못해가지고 죄송스럽고 영상도 지금 매일 못 올리고 있습니다. 역시나 빡세가지고 역시나 매일 올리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의 응원과 성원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자, 이거 일단 안 볼 수가 없죠. 오늘 끝났는데 다행히 1%를 했습니다. 다행히 1%를 했어요. 1억 5천만 700 정도 나와줘가지고 뽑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런치 보고 계시지만은 오늘 이거 써볼 텐데, 저 그 전에 이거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. 이 1% 저 보상이 좋더라고요. 노계에도 10개 가지고 이거 5,000개 받았거든요. 이걸 한번 깔끔하게 돌려보겠습니다. 이게 확실히 개꿀입니다. 이거 뭐 영공 회심이고 레벨 5가 사실은 이런 게 개꿀이거든요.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운이기 때문에. 아, 레벨 3, 2, 2가 나왔네. 금색은 안타깝습니다. 그럼 가보죠 뭐. 이런 게 정말 은근히 또 개꿀이기 때문에. 아, 하나 나왔네. 5 그래도 은색이긴 합니다만 갑시다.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? 이렇게 많이 돌릴 수가 있고. 3, 2, 1. 뭐 애매하긴 한데 예전에 생방 때였나요? 이거 했다가 저 해피 5짜리가 떠져가지고 재밌었죠? 그때 이제 그거 사탄 준 거 같은데 무의식의 사탄 지능에. 자, 마지막 한번. 아, 애매하네. 그리고 이거 5 나온 건 애매하네. 애매하네요 전체적으로. 안타깝습니다만 그래도 뭐 많이 모아서 잘 장착을 시켜주도록 하겠고요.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이런 덱을 잡았습니다. 런치는 아직 안 써봤거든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선녀는 이제 써봤죠? 뭐 생기발랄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덱을 한번 짜봤습니다. 공짜 캐릭터도 꽤 있죠? 이 친구 공짜 캐릭터, 리브리안 근력은 공짜 캐릭터입니다. 나머지는 다 공짜 아니에요. 자, 런치가 역시나 이 생기발랄 소녀 버프를 주고요. 120이긴 합니다만 바로 이제 런치 변신 재채기 해가지고 런치 바주카 재밌겠네. 공방 대폭 줄인다가 있거든요. 거기다가 공방이 잘 올라가고요. 6턴 동안이라는 제한이 있긴 합니다만 버프도 걸리고 좋지 않습니까? 생기발랄 소녀 카테고리 캐릭터가 있으면 공격한 적의 필살기를 봉쇄한다. 뭐 저 반드시 2회 추가 공격하고 높은 확률 필살기, 거기다가 공방 대폭 줄인다가 연속으로 빠바바방 나가주면은 글쎄요, 적군이 그냥 공격력 꽝은 될 것 같거든요. 어떻습니까? 그 다음에 뭐 이 비델도 오랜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넣어봤고, 일단 올 무지개라는 것도 재밌죠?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초격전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야, 다행히 바로 떠졌습니다. 게스트 목록에 우화가 뚫린 런치가 떠졌기 때문에 가보겠고요. 뭐 신규 초격전이긴 한데 5반입니다. 나온 지 꽤 됐죠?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기침 자꾸 나오네. 코로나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. 자, 일단은 뭐 이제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, 초격전이. 그 다음 패스케가 누군지 전혀 모르죠. 정보가 없기 때문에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새로운 신규 스토리 이벤트가 떴던데 예고편이 저 1편에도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완전 새로운 게 떴고요. 다음에 글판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가자 런치!
두 명 같이 나왔네. 자, 공방 대폭 줄인다가 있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돼요. 제 거는 무지개니까 이렇게 가고, 자, 이걸로 뭐 최신 초격전을 깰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지금 리브리안도 나쁘지 않은 공방이고요. 말씀드린 대로 이 친구는 공짜 캐릭터. 공방 자 올라가 있겠고, 무지개 구슬 터뜨릴 때마다 HP 회복, 뭐 지금은 그닥 별거 없습니다만. 가자. 가죠. 처리를 못하더라도 단단하고요. 자, 93만 나오고 있습니다. 120% 버프 샌드위치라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필봉 걸었고 공방 대폭 줄여놨고요. 이게 필살기 몇 번 나갈지 궁금합니다, 진짜. 자, 공방 또 줄였고 회심이고요. 평타 한 번 더 가나요? 아, 평타 까비. 자, 이걸로 뭐 이미 필봉 걸려있고 공방 대폭 좋아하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습니다. 다만 안타까운 거는 역시 요즘에 뭐 좀 길게 끌고 가야 되는 이벤트, 열투오공주 이런 거, 상대편 공격력이 안 줄어들지 않습니까? 기절도 안 먹히고 필봉도 안 먹히고 그런 게 좀 아쉽죠? 물론 보스러시 이런 데는 이렇게 끌고 가도 말이죠, 충분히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스러시 정도 되면은. 생각한 게 이 친구도, 잠깐만, 그 전에 이 친구도 뭐 있었는데, 나주노프라는 기절은 좋고요. 그 다음에 동료 전원 기력 플러스 3, 민첩에는 버프 더 주고, 생기발라 소녀 카테고리 동료 전원 회심 1개 발동 10%까지 업해주거든요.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 오늘 슈퍼배틀 로드 오랜만에 돌아볼까 하다가 그냥 신규 초격전 왔습니다. 초격전도 쉽고 필봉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기절 있지 않습니까? 상대편 공방에 줄어든 상태에서는 그거니까 기절 안 걸렸습니다만 지금. 야, 어마무시하게 연공 나가죠? 신규 초격전 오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든든하죠. 든든합니다 진짜. 좋아요. 뭐 보스러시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필봉이라든지 기절을 잘 걸리니까, 물론 마지막 스테이지 쪽 가면 안 걸리긴 합니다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비델도 나왔고요. 이렇게 갈까요? 속성도 지금은 유리하니까 또 런치의 힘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제 기절에는 안 걸리고 다만 필봉이랑 그런 거 걸리죠? 공방 다운은 걸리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꾸준하게 93만 뜨고 있고요. <laughs> 런치의 바주카. 오케이, 회심까지. 아, 용공인데 평타. 또 평타. 대포 좋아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64만. 뭔가 리브리안 다운 수치. 공짜 캐릭터. 자, 안 아프죠? 자, 이 비델은 또 저 강한 데미지의 몇 프로였나요? 10%였나 20%였나? 회복이 있습니다. 머리긴 비델. 공방 다운 또 한 번 당했고요. 오반이. 아까 보면은 보자.
강한 데미지 20% 회복이 있고, 그 다음에 공방 줄인다가 있었네. 좋습니다. 이런 디버프가 많기 때문에요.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소순도 유지하니까 또 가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상대편이 공방 다운일 때죠. 그쵸. 추가로 공방과 반드시 필살기가 추가 발동. 아, 아까는, 아, 그렇네. 저 상대가 필봉일 때는 높은 확률로 적의 공격, 죄송, 공격 아닌 걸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 뭐냐, 기절을 시키는데 높은 확률로 잘 안 뜨네. 높은 확률이긴 한데 가자. 28만 HP가 리얼하지 않습니까? 이 친구는 우하 뚫려있는 친구도 차이가 나네요. 제 거 무지개랑 한 20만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. 아, 이거지! 회심도 회심입니다만 공방 대포 줄인다. 야, 이게 몇 번 날리는 겁니까 이거? 자, 신규 최고점은 이 정도로 쉽게 깰 수 있다는 거는 보스러시로 재밌겠는데? 마지막 스테이지인가요? 자, 조심해야겠고요. 자, 이제 기절 안 걸리고 공방은 여전히 공방 다운은 유효하죠? 좋아요. 자, 마해찡이 또 회심 발동 확률 높여주고 있고요. 좋습니다. 오, 이거 좋다. 보고 싶다. 지금은 공방 다운을 한 번도 안 당한 상태 오반이라서 아플라나? 몇만 달지? 야, 12만. 자, 이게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게 공방 다운을 몇 번 매기고 난 다음에 또 한 방 맞으면 어떻게 될까 싶긴 한데, 근데 계속해서 필봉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앞으로 오바니의 필살기로 볼 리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. 평타는 마지막 하죠. 뭐 공방 대포 줄인다는 게 상당히 무섭습니다. 특히나 공격력 대포 줄인다는 게 여러분. 자, 전혀 안 아파요. 아이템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. 28만 HP 가지고 뭐 신규 보스러시 이런 거 깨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은데 괜찮지 않습니까? 뭐 리브량 같은 경우 고짜 캐릭터도 그렇고. 야, 좋습니다. 뭐 기절에는 안 걸립니다만. 마이징. 자, 필봉이 걸려있는 상태이겠죠? 아니구나. 왜냐하면은 이게 필봉이 아까 누가 시켰었지? 저 필살기로 필봉을 시켜야지만 이번 턴까지 영향을 주거든요. 런치 같은 경우는 공방 대포 줄인다가 있고, 그쵸. 이거는 이제 패시브로 필봉 한 거였기 때문에 아까 지금까지 영향 안 주고 있습니다만, 뭐 이렇게 가도 되고, 변신형 링크도 있군요. 지금도 HP 회복 잘 되고 있는 거 보였죠? 변신형 링크. 이렇게 가서 이대로 갈까? 가자. 아이템 안 써도 되지 않을까? 필봉이 안 돼 있습니다만 오히려 저 앞에 오바니가 필살기 한번 날려줬으면 좋겠네. 공방 다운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맞으면, 아, 오바니 좋아. 아주 좋아요. 다만 런치가 지금 무지개가 아닙니다. 그래도 안 아플 것 같은데?
야, 87,000. 그쵸. 좋습니다. HP가 아슬아슬하긴 합니다만 죽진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또 이제 필모 시켜놓고 공방 또 줄여놓고 한 번 더 매기고요. 제게 맞았으면 한 6, 7만 정도로 쇼부를 치지 않았을까 싶은데, 야, 이거 몇 연속이야, 몇 연속이야 이거. 공방 대포 줄인다. 이제는 뭐 아예 안 아플 겁니다. 자, 이것도 지금 기절 안 걸리는 스테이지구나. 처리를 해버렸네요. 좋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신규 초격전, 물론 뭐 오반인 초격전 자체가 이틀 후면 끝나겠습니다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. 다만 이렇게 아이템 하나도 안 쓰고 공짜 캐릭터도 뭐 한두 명 껴있는데 깰 수가 있다라는 거. 부르마가 그러고 보니까 아무 일도 안 한 것 같은데 오늘. 아무튼 그래서 역시나 부르마 같은 경우도 H 회복이 있고 비델 아까 H 회복이 있고요. 공방 대포 줄이는 런치 2명. 비델도 공방 줄이는 거 있었고, 마이징 같은 경우는 뭐 회심 일격 확률 높여주고. 어떻습니까? 이게 생각보다 들어가는 친구들이 많거든요. 오늘 안 데리고 왔습니다만 좀 메인 딜러가 넣고 싶다 이러면 이 친구 빼고요. 뭐 아루 잘 아시는 뭐 저 근력에 케프라도 있겠고, 이 친구도 있죠. 이 친구 엘자메 뭐 있고요. 뭐 케일과 기술의 카리프라도 있지 않습니까? 이 친구도 있고요. 굉장히 들어간 친구 많은데 일부러 오늘 좀 적당히 꾸려서 간 건데 꾸려가지고 이 친구도 있고 리브리안 리더로 놔둘 수도 있고요. 120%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라라는 거는 보스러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도 그만큼 생겨발라 소녀를 어리다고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거. 소녀들을 런치 괜찮네요. 공방 대포 줄인다에다가 패시브에 필살기 영공이 막 여러 번 붙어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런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, 따봉, 코멘트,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. 많은 부탁을 드리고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 용속으로 게이트 보시 바라고 비원 물러나겠고요. 용속 잘 모으고 있고, 레전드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의 결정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. 연말에 2주년급의 이벤트가 온다는 게 공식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 새로 등장한 베르가모라든지도 안 돌렸거든요. 안 돌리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지금 모으고 있는 상태니까요. 언젠간 폭발 시켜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, 다시 한번 여러분 최소한의 용서, 그 다음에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트 보시 바라고 비원 물러날게요. 감사합니다.